스마트폰의 일 센티미터 면적당 세균이 오천 마리가 서식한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면역력이 낮은 우리 아이에게 세균으로 감염된 이 스마트폰 마음 놓고 줘도 될까요? 스마트폰의 세균수는 화장실의 변기보다 무려 백 배입니다. 세균 번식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것은 바로 온도와 습도인데요. 그에 맞는 최적의 환경이 바로 스마트폰입니다. 우리의 일상에서 가장 자주 사용하는 스마트폰. 다양한 장소에 노출되며 사용 시의 발열이 세균 번식의 최적 환경이 됩니다. 이렇게 세균들이 득실득실 거려도 눈에 안 보이니까 상관없으시다고요? 흔히 아는 대장균, 포도상구균, 진드기, 코로나 바이러스와 같은 세균들과 바이러스들은 감기나 폐렴, 설사와 구토 등 각종 질병과 질환을 유발합니다. 세균의 이동 경로로는 열쇠와 차키, 스마트폰과 마우스, 칫솔과 면도기에서 우리 피부와 인체로 옮겨갑니다. 그런 세균과 바이러스의 걱정을 단 십 초 만에 없앤 아이, 바로 유브이 소독등입니다. 먼저 이 친구는 무선으로 휴대용 제품입니다. 무엇이든 어떤 제품이든 살균이 가능한데요. 작고 가벼운 사이즈로 휴대하기 편하고 또 이 작은 아이치고 살균력이 무려 구십구 점 구 퍼센트입니다. 이 친구는 유브이씨 자외선 제품으로 자외선 중 유브이에이, 유브이비, 유브이씨 중 유브이씨만이 가장 강력하게 살균되는 파장입니다. 케이씨 인증을 받아 국내에서 판매되는 제품으로 믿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소독등이 탈취 효과에도 뛰어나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마스크나 신발에 십 초 이상 쐬어주면 소독은 물론 탈취까지 잡아줍니다. 무선으로 휴대해서 손 닿는 모든 곳에 사용해주시면 세균 다 안녕! 다음은 변기 소독등인데요. 변기에 포도상구균, 클라미도스포어 같은 여성 질염을 유발하거나 몸에 해를 주는 세균들이 득실득실한데요. 인체 과학적 설계로 뚜껑을 닫으면 켜지고 뚜껑을 열면 꺼지는 똑똑한 제품입니다. 꼭 전원 버튼이 위로 올라오게 해서 부착해주세요. 부착 후에도 고정대에서 소독등만 쏙 빼서 충전해주시고 다시 부착해주시면 됩니다. 짱 간편! 이 변기 소독등은 습기에 강한 제품으로 습한 욕실에서 사용해도 오케이! 두 제품 모두 천이백의 내장 배터리와 오 핀으로 충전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변기 소독등은 이, 삼 주에 한 번씩 충전해서 사용하시길 권장드립니다. 휴대용 소독등은 개인차별로 완충 시 쓰는 기간이 다르기 때문에 자주 살균하신다면 자주 충전해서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휴대용 소독등으로 간편하게, 변기 소독등으로 깨끗하게. 자주 묻는 질문 큐 앤 에이 시간! 피부에 쐬도 괜찮은가요? 엘이디 등을 우리 피부에 쓰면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자외선이 피부를 그을리게 하며 피부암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피부에는 장시간 노출되지 않도록 해야겠죠? 눈에 쬐어도 가능한가요? 절대 절대 안 됩니다. 반사되는 파란 빛은 봐도 되지만 직접적으로 엘이디 등을 보시면 눈에는 보이지 않는 자외선이 눈에 악영향을 줍니다. 절대 직접적으로 보지 마세요. 음식에도 사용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하지만 물질 내부는 살균할 수 없기 때문에 과일이나 뭐 음식의 표면 등은 살균할 수 있습니다. 살균을 효과적으로 하기 위한 팁이 있다면 넓은 면적보다 손바닥 정도의 면적을 집중적으로 또 자주 쐬어주시는 게 살균 효과에 좋습니다. 콘택트 렌즈에도 살균 소독이 가능한가요? 네, 물론 가능합니다. 우리 눈에 직접 닿는 렌즈는 더욱 살균이 필요하겠죠? 마스크에 사용하면 코로나 바이러스 잡아주나요? 마스크를 벗어 자주 쐬어주시면 입김에 의한 바이러스의 증식을 좀 잡아주어 바이러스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여러분 깨끗한 삶 저희 보노앤코에서 시작하세요. 안녕!